자, 그럼 영화제를 주관하는 울주군 이순걸 군수로부터 영화제 이야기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울주군수 이순걸입니다.
예, 어, 영화제가 벌써 팔 회째를 맞이하는데요.
예, 예,
해를 거듭할수록 더 알차게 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올해 좀 가장 눈여겨볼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선 우리 영화제는 올해부터 산이라든지 자연, 인간으로 주제를 나누어서 거기에 맞는 전 세계 영화 백오십일 편을 엄선을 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음,
산악영화는 물론 기후변화의 문제 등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따뜻한 영화까지 다양한 작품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으니 직접 오셔서 즐기시고 가셨으면 합니다.
예,
또 올해는 무대가 우리 울산 전체로 넓어지고 시민 참여 행사도 늘었습니다. 복합웰컴센터는 물론 태화강 국가정원에서도 영화 상영과 음악 공연, 영화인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토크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음,
이와 함께 각 구군 문화재단에서 준비한 공연과 청년 작가들의 행사를 영화제 기간에 만날 수 있고 초중고 우리 학생들도 영화제 관람이 예정돼 있기도 합니다.
예,
어, 실제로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있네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영화제가 열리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좀 어떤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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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영화제 기관이 지역 먹거리 소개를 위한 식음료 부스를 열고 또 지역 전통 공예품을 전시를 해서 방문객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네.
울주군 시니어 클럽이 기념품을 소개하고 또 지역 카페들은 커피로드를 여는 등 지역 제품이나 별미를 소개하는 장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외지에서 오는 관람객들은 지역 명소를 자유롭게 둘러보는 울주 택시를 이용할 수 있고 또 지역 업소에서 사용한 영수증을 가져오시면 영화제 기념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열리고 있습니다.
어, 이벤트들도 있군요.
예.
그렇다면 산악축제로서 영화제의 역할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예, 영화제가 이제 코로나 종식 이후에 처음으로 열려서 전 세계 많은 산악인과 영화인들이 방문하고 싶다고 밝혀오기도 했습니다.
네.
실제로 우리 전설적인 산악인들이 많이 찾아오셨습니다.
어,
울산 울주 문화상 수상자인 스티븐 베너블스를 비롯하여서 아시아인 최초로 우리 야마노시 야스시 세계적인 산악 영화 촬영 감독 크리스 알스트린 등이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음. 음.
산악계의 전설들과 만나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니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도 직접 오셔서 우리 산악영화제만의 즐거움과 감동에 빠져보시기를 적극 추천해 봅니다.
음. 예, 말씀하신 대로 시민들이 직접 즐기시는 게 또 가장 중요한 예, 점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군수님 오늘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잘
예.
고맙습니다.
들었습니다.
예.